안녕하세요. <laughs> 안, 오늘 총영사관에 무엇을 하러 왔습니까? 아, 안 ở đây làm gì?
뭐? Làm pizza.
Làm 비자, 그치? 비자 만들러 왔지? 비자 만들러 왔어요. 자, 우리 어, 다낭 총영사관의 민원 시간은 이렇게 되고요. 어, 오늘 안이랑 같이 서류를 준비를 많이 하고 다낭 총영사관에 우리 아내 비자 신청을 하러 왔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어, 좀 빨리빨리 진행돼서 어, 아내 비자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안 비자 준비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해요.
안,
네.
이제 접수 다 했나요? 어, 자, 언제 나온다고 하죠? 얼마나 걸린다고 하죠? Bao lâu?
À,
음.
cho mì à? Cái gì?
응? Bao lâu?
À, 삼 주.
음. 어, 삼 주 후?
삼 주 후.
어, 삼 주 뒤에. 어, 저희가 이제 서류 준비는 다 차근차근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접수를 했는데요. 어, 접수하기까지도 좀 시간이 좀 걸렸는데, 어, 이제 접수했고, 이제 삼 주 뒤에, 예, 이제 그 비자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한 번에 됐으면 좋겠고, 예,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빠, 삼, 삼 주 후에 다 했어?
이제, 음, 음, 어, 이제 삼 주 후에 이제 꼬, 화, 콩, 꼬, 어, 그리고, 음, 어, không chắc chắn nha, tại vì, ờ, không biết bây giờ, nhưng mà, ờ, nhiều quan trọng, 음, 어, đa số nhận được, 음, 아, 자, 그래서, 어, 이제 한국 갈 준비는 딱 이제 끝났어. Xong rồi.
Xong rồi.
어, chuẩn bị xong rồi. 어, có visa đi Hàn Quốc. 오케이?
지금 chuẩn bị mua.
음. 준비 뭐? 뭐지?
Chuẩn bị gì?
어?
지금 chuẩn bị gì?
준비? 이제 저기 우리 또 chuẩn bị kết hôn 해야지. Chuẩn bị kết hôn. <laughs> 결혼 준비도 해야 되고. 어. 자, 이렇게 오늘 비자 신청을 완료를 했습니다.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음. 아, chào Hằng. Ờ, 어, chào Đạt.
Ai đây?
Đang làm gì?
Đạt ơi.
Đạt ơi, Đạt ơi, đang làm gì?
Tạc. <laughs>
Đạt ơi.
Đạt ơi.
Hai chị mà rồi, hai chị có gặp chú Lim không? Để tuần sau đi học. <laughs>
Đạt qua qua gặp chú này, mai là đi học hả? Mai đi nhập học rồi tới đây.
À, à, mày đi.
Mai đi học rồi à?
À, Đạt ơi.
<laughs> Chị mà rồi.
Ngọc An, ô. Chào con. Chào con.
Cha chủ. Ngủ à, ngủ à?
Bây giờ buồn không à?
À, đang làm gì nữa?
Chưa.
Qua tivi.
À, xem tivi.
Quay phim học hành. Có, có, có chứ.
À, con ăn cơm chưa?
Ăn rồi.
À rồi. Mày đi học chứ? Học à?
Ngày mai đi học hả?
Dạ.
À, 저기 Ngọc An học chăm chỉ.
Học đi học giỏi nghe, ít bữa chú Lim ra thăm.
아. 어, 오늘은 우리 아니랑 오랜만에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아, 요거 여기 다낭맨 요거 파워링을 한번 또 사용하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구독자분들께 또 안내 드리려고 오늘 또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자, 우리 안이랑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가볼까요? 안 마사 좋아하나요? 안 태콤?
너무 좋아요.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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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띠리리 띠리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봐요.
네.
네, 매니저님 오늘 요거 파워링 파워링 어, 역시 역시 역시.
네, 십 퍼센트 할인.
예, 여기 아주 어, 우리 직원분들이 사실 정말 친절합니다.
Dạ, tại vì là mình có cái vòng màu xanh đó nên là mình được giảm mười phần trăm và giá vé là bao gồm tiền tip luôn rồi, mình không cần phải chi trả thêm. Dạ.
음. 안 뭔지? <laughs> 안 원하는 걸로 하세요. 어,
Mình làm bài này.
띠물풀? 음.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아, 우리 또 매니저님이 한국말을 아주 잘 하십니다. 음.
손님 다 준비했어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따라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음.
양말 더 벗어주세요. 네.
Nhúng chân từ từ vào đây chị.
음. 이게 무슨 물이에요?
이거는 허브 그리고 시나몬.
음. 허, 아, 허브랑 계피.
네, 계피.
아, 계피. 어. 아, 느낌이 어때요?
좋아.
좋아요. <laughs> 우리 한국 분들이 오시면 한국말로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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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어, 어, 네네네.
그 손님도 그 마사지는 세 개 중간 사이사이 그 뭐 원하시면 X 해주세요.
네. 아, 저는 저기 세게.
네, 다 세 개예요?
네.
네. 그럼 그 몸에 그 혹시 어디 아파요?
아니요, 아픈 곳은 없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안은 어떻게 하나요? <laughs> 어? 우리 안이 아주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Mình có thể để đồ của mình vào trong này.
음.
손님.
음. 이 통 냄새가 레몬그라스?
네, 네, 네.
네네네네. 음. 네.
옷은 바꿔주세요.
네.
네.
안 마사지 <laughs> 마사지 잘 받으세요?
네.
어. 안 마사 잘 받았어요?
좋았어요.
<laughs> 좋았어요? <laughs> 어, 우리 구십 분짜리 받았지? 구십 분. chín mươi phút. 음, 어, 피곤이 좀 풀렸어요? 피곤함이 풀렸어요?
Thoải mái.
음, 아, 편안해졌어? 어, 어, 잘 받았네. 자주 옵시다. 응? 자주 와요.
잘.
Đi thỉnh thoảng? Thỉnh thoảng đi?
화이팅.
어? 파이팅! 돈을 많이 벌어야죠. <laughs> 돈을 많이 벌어야 자주 오죠. 그렇죠? <laughs> 이렇게 파워링을 사용해서 또 오늘 이렇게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요. 어, 우리 시청자분께서 다낭에 오신다면, 어, 요 파워링 사용해서 한번 또 마사지도 한번 받으러 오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